안녕하세요, 임송입니다. 제가 오늘은 중앙시장 청년몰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조금 있으면 진맥 팝업 스토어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마지막 팝업 스토어를 빛내기 위해서 이렇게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만취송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청년몰뿐만 아니라 원데이 클래스도 진행할 예정이고, 그리고 컬처 살롱, 그리고 지하상가에 있는 황금상점까지 방문해 볼 예정인데요. 모두들 follow follow me. 오늘 저희가 이제 체험할 원데이 클래스를 진행하는 이 <laughs> 풀밭에서도 이 모이밍 업체가 참여를 하는데, 여기서는 드로잉 케이크, 저희가 체험할 거는 건담 프라모델 조립하기. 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진짜. 아니, 다들 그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관심이 우주 밖에 <laughs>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저 커피 아니면 그래도 그나마 제일 자주 읽던 게 만화책 정도? 그런, 제가 어렸을 때 또 독서 강의였는데 그 독서에 대한 게 만화책의 독서가 아니라 인문학 같은 그런 철학적인 책들을 많이 읽었어요. 그래서 저에게는 정말 이 공간이 되게 신비로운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프라모델을 진짜 준비를 하셔가지고 하나 봐요. 헉! 어머, 만지면 안 되겠죠? 오, 이런 거는 약간 할 줄은 모르지만 사보고 싶은 그런 욕망을 이끈다. 응, 나 이건 알아. 저 이거 알아요. 귀멸의 칼날. 유명하다던데. 어머, 도자기 게임. 사실 전 진주 하면은 이런 거 모르는 세대가 더 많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런 게 딱 중앙시장 안에 한 복판에 이렇게 다 전시가 되어 있고 구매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되게 좋다. 신세대가 된 기분이다. 있는 걸 보니까. 근데 이거는 처음 보는데 이런 건 뭘까요? 여기서 심지어 다 판매를 하고 있네요. 레트로 게임. 팀장 세대 아니에요?
슈퍼마리오?
<laughs> 슈퍼마리오. 나도 하두리 포즈 해야지. <laughs> 하두리 저는 연예인들이 하는 것만 많이 봤는데 저도 방금 해봤어요. 신기하다.
작년에 이제 교육감이 듣는다, 막 청년이 말하고 교육감이 듣는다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청년농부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시는 농부님이 이제 운영하는 굿즈샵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직접 디자인 다 하셨고, 그래서 청년몰에 입점해 있다고 들었는데, 보시면은 힙한 토마토를 줄여가지고 힙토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토마토를 줄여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생각보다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야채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런 굿즈로 나올 거라 생각 1도 안 하잖아요. 근데 보시면 여기 토마토 이거 다 직접 디자인 하시는 거라더라고요. 저희가 1층에 보시면 사랑채라는 곳이 있어요. 이제 노인분들이 이제 일을 배우시고 커피를 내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을 이제 지역 노인분들께 다시 기부하는 그런 상생 카페 같은 곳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장애인분들이 이제 여기서 사회성을 배우고 이제 같이, 이번에 클래스에는 참여 안 하는데 지난번에 지나온 클래스에서 수제청 만들기를 같이 했다더라고요. 그래서 장애인분들이 운영하시는 카페입니다. 여기 수제청이 진짜 그렇게 맛있대요. 여기에서 이제 하고 싶은 게임이나 보고 싶은 책을 이렇게 빌려가지고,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난 나 혼자 산다 해서 봤어요. 어머머, 헐, 이거만 하는 것도 게임팩 입고 하는 거. 헉, 대박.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하고 싶으신 게임이나 보고 싶으신 책을 빌려서 기록을 하시고, 이쪽 옆쪽으로 넘어가면 아지트 같이 숨은 공간이 있어요. 정말 아늑합니다. 저 여기서 잤어요, 혼자서. 여기에서 이제 이용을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2층도 있고 1층도 있어요. 어쨌든 기다리고 기다리던 진맥 팝업스토어 이제 시작할 시간이 됐습니다. 또 이거 원래는 사전 신청으로 해서 4명씩 짝지어서 그룹으로 이제 진행되는 건데, 저도 그 사전 신청으로 4분을 이제 모집이 되어 있어서 같이 맥주를 한잔하고 그 옆에 있는 돈부리 413에서 안주도 한 젓가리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클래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맥주 마시러 가요, 우리? 이렇게 지금 다 준비되어 있어요. 제가 계절이 바뀌기 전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 이제 이 앉은뱅이 밀과 맥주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습니다. 금곡 정미소에서 도정만 할 수 있는 이 맥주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진짜 또 먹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죠. 바로 굿즈 코스입니다.
저랑 같은 이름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편하게 하시죠. 예.
이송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진주진맥 팝업스토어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저희 진주시 상권 활성화 사업단의 이송 매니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많은 시민분들이 참여해 주셨는지 궁금한데요. 어땠을까요?
사실 저희가 이게 보통 팝업 스토어라고 하면은 이렇게 막 번화가에 유동인구 많은데 우르르 이렇게 모으고 그런 거, 그렇게 해야지 잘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조금 잘 안 알려진 공간에 한 달 동안 한정적인 인원들을 예약제로 받아서 불안감이 있었어요. 아, 이게 진짜 사람들도 잘 모르고 맥주가 또 맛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많이 올까 했는데, 저희가 하루에 4분씩 해서 총 16분을 모시는데 하루에 막 신청이 200, 300분이 들어왔어요. 다 합치면 지금 신청자분만 해도 1000분이 넘거든요. 그래서 뭐 잘 됐냐 하면은 잘 됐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좀 죄송한 마음이 더 커요. 왜냐면 어떤 분은 본인이 와야 되는 이유를 장문으로 적어서 이렇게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공정성을 위해서 이제 랜덤으로 추첨으로 이렇게 모시다 보니까 한 달 내내 신청하셨는데도 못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반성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많은 관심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팝업 스토어에는 좀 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즐겁게 저희 진맥 이렇게 즐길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 맥주를 만드는 이유는 맥주 장사를 하고자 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저희 진주에만 있는 특화된 어떤 관광 상품 뭐 이런 소비 콘텐츠를 만들고 싶었어요. 이제 외부에서 오는 분들이 진주성 보고 그냥 바로 가시는 것보다는 진주성에 와서 뭐 그런 것, 역사적인 정치나 뭐 이런 것들도 즐기시고, 그리고 이 진주에 있는 상권을 돌아다니시는 게 진주시에게 도움이 되거든요. 상인분들이나 주민들에게. 그래서 그렇다라면은 좀 소비할 수 있는 게 맥주니까 이렇게 만들었는데, 맥주를 만든 이유는 그거고, 근데 이 맥주가 안전키 밀이라는 걸로 만들었어요. 진주에 있는 금곡정민소라는 곳에서 유일하게 도정을 하거든요. 조금 검색을 해보시면 나오겠지만 안전키 밀이라는 게 노벨 평화상도 받은 이런 스토리텔링이 있고 해서 조금 어떤 이런 스토리텔링이 있다는 거, 그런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지금으로서는 저희가 너무 작은 규모라서 그런 것들을 막 크게 브랜딩하고 마케팅을 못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알려가지고 진주 시민들이 아, 우리 이렇게 좋은 밀로 스토리텔링이 있는 밀로 맛있는 맥주도 있는 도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저는 진짜 두 번이나 체험했지만 한 번도 체험하지 못한 분들께 제가 대신 사과의 말씀을 <laughs> 올려서 저는 오늘도 만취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맥주 한잔 하러 갈까요? 송송 크로스?
엄청 여유로운 사람인데 사실.
빈속에 맥주. 현재 시간 몇 시죠? <laughs> 현재 시간 12시가 안 된 시간입니다. 저 빈속입니다. 방금 커피 한 잔 마셨어요. 원래 맥주는 낮에 먹어야 맛있습니다. 여러분, 짠! 아, 친구들 짠해요. 아, 짠해요. 아, 잘 부탁드려요. 저희 이번에 같이 이제 클래스 진행하실 팀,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사전 신청을 하시면 그 네 분이 팀으로 이루어져서 같이 진행을 같이 하는데, 저희 오늘 이렇게 술을 먹고 진주 맥주를 한잔 하고 옆에 가서 프라모델 만들 예정입니다. 원래 이렇게 먹어줘야 된다면서 목이 너무 따가워. 뭐야? 왜 난 더 맛있는 것 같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게 사실 스토리텔링이 있는 맥주라서 그런 건지 이게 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사실 그래서 팝업 스토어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저기에서 설명 듣고 들어와가지고 이 어떻게 만들어진 맥주냐에 대한 걸 들으면 오히려 뭐 넘길 때, 아, 이게 그런 맥주였지? 아, 이런 맛이 나는구나 생각을 하면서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취하면 생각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약간 생각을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옆에서 이제 만들어주신 안주. 맛있겠죠? 술에는 안주가 빠질 수 없지. 아, 뭐야. 진짜 맛있네. <laughs> 어머. 소스가 필요가 없다. 이 칠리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돼요. 오늘 이렇게 클래스 참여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이거를 처음 만들었을 때는 너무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만들고 나니 너무 재미있고 신났어요.
다음에 또 해보고 싶어요?
네, 다음에 또 친구들과 같이 오고 싶어요.
오늘 그 진주 진맥하고 비단길 청년몰 같이 클래스를 진행해 봤는데요. 그래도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저희가 다양한 청년들과 그리고 다양한 진주 시민들이 오셔서 편하게 다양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시간 나실 때 한 번쯤 들러서 이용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진맥 팝업 스토어와 함께 프라모델 one day class까지 진행을 다 해봤는데요. 이렇게 청년몰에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지 않나요? 이렇게 가면 섭섭하지? 청년몰 뿐만 아니라 저희 지금 진주 지하상가에는 황금상점이라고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거기를 한번 이렇게 슥슥슥슥슥 지나가 볼까요? 함께 가시죠. 진주 청년몰 황금상점에 도착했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진주 청년몰 황금상점 지하상가 시작 지점이거든요. 사실 중간중간에 내려오는 곳은 많지만 저희는 다 둘러보기 위해서 이 끝 지점으로 왔습니다. 저희 하모와 함께 둘러볼까요? 예전에 진짜 여기 허름했던 것 같은데 어렸을 때 좀 와봤었거든요. 근데 진짜 많이 바뀌었다. 많이 바뀌었다. 일단 약간 내 스타일인데 아기자기한 것들이 많아요. 확실히 청년몰 하고 있는 곳이라서 그런지 저런 드림캐쳐라든지 이렇게 옷도 있고 이렇게 청년몰로 되어 있는 황금 상점 라인도 있고, 저쪽으로 가시면은 원래 기존에 이제 지하상가에서 운영을 하시던 분들이 운영을 계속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쪽으로 가면 특산물 파는 그런 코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기존 상인들과 더불어서 이제 청년 상인들과 함께 이렇게 매장을 꾸려가는 자체가 저는 정말 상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이 앞쪽은 거의 다 원래 있던 업체들이에요. 제가 기억하기론 어렸을 때 봤던 곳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 뒤쪽은 이제 청년몰로 이제 이루어진 곳이라서 확실히 감성이 좀 <laughs> 다른 것 같죠? 또 이 한 곳에서 여러 가지의 그걸 볼 수 있어서 여러 가지의 이제 상점들을 볼 수 있어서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잠깐만, 저희 클래스 같이 하신 분 계시거든요? 제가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클래스 친구, classmate! 예! 어디 가세요?
저 이거 클래스 끝나고 청년몰에 뭐 볼 게 많다고 그래서 한번 구경 왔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 보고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청년몰 볼 게 많긴 한데 그래도 20대, 30대 타겟층한테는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아서 20대, 30대 층이 좋아할 수 있는 카페나 맛집 같은 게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구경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친구 잘 가. <laughs> 조금 아쉬운 인터뷰였긴 한데요. 사실 저도 조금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어쨌든 저희가 사실 시내라고 하던지 친구들과 놀러 갈 수 있다는 곳들이 너무 한정적이어서 사실 청년몰이라고 했을 때 구경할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와보니 조금 부족한 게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은 것들이 많아요. 저는 수집광이기 때문에 아까 가셨던 그 파워 덕질이라든지 아까 보셨던 양말 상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사실 방문해서 하나라도 사는 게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짠! 이렇게 하모 인형들과 청년몰 그리고 황금 상점까지 저희가 잘 둘러봤는데요. 나는 하모 인형도 얻고 얘도 얻었다. 고도도 얻었다. 게이드. 정말 이색 데이트 장소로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요. 예전에 유명했던 맛집들도 많고 지금 청년들이 이제 만들어가는 맛집들도 점점 생기고 있으니까 이색 데이트 코스로도 한 번씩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플뿐만 아니라 가족분들과 함께 외부에서 이제 진주로 구경 오시는 분들, 그리고 진주에 계시지만 이 청년몰이 생소하신 분들도 한 번씩은 들러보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장을 많이 방문해 주셔서 저희 상인분들, 소상공인 여러분들과 함께 상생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전통시장 살리기 프로젝트에 모두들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항상 현금을 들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붕어빵, 호빵, 핫도그 이런 거 사 먹어야 되거든요. 사실 진주에는 시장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중앙시장뿐만 아니라 다른 시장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호빵, 핫도그 이런 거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중앙시장의 청년들과 함께하는, 지역 상인들과 함께하는 프로젝트에 많은 참여를 해주셔서 좀 더 지역 주민 살리기에 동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